천이백팔십구 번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 새 종교는 비그리스도교 신앙들을 끌어들일 것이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내가 오늘 너희에게 너희 마음을 가볍게 해줄 소식을 갖고 왔다. 나의 거룩한 말씀에 충실한 나의 소중한 사도들인 너희는 나로부터 특별한 은총을 받을 것이다. 나의 거룩한 이름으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질 이 은총들은 앞으로 다가올 시련에 있어서 너에게 아주 큰 위로를 주리라. 나는 또한 그들의 삶에서 나를 제외시킨 불쌍하고 혼란스러워하며 그릇된 길로 이끌리고 불안해하는 모든 그러한 영혼들을 구할 수 있는 은총도 너희에게 준다. 단지 내가 필요로 하는 건 이러한 영혼들의 보속으로 바치는 너희들의 기도와 인내이다. 이 선물은 특별한 것이며 곧 엄청난 혼란이 모든 그리스도 신앙을 뒤흔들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저버릴 것이기에 내가 이 선물을 하사한다. 전쟁에 대비하고 있는 군대에 합류하는 신병들처럼 사람들은 그리스도교로 변장할 새로운 종교에 가입할 터인데 그들은 이 종교를 강한 이들, 약한 이들, 그리고 모든 죄인들을 아우르는 종교이며 또한 이것이 모든 정치적 장벽을 가로지른다고 말할 사람들의 종교라고 부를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그들 자신의 그리스도교적 가치를 강화시켜준다고 믿겠지만 실제로는 그들은 나를 저버릴 것이다. 이러한 대기만을 위한 방도가 이제 수립되었으며 그 새 종교의 지도자들이 이미 지명되었다. 침묵 중에 열심히 단호하게 일해온 그들은 꽤 오래전부터 많은 나라에 그 씨앗들을 심어 놓았으며 그 결과들을 곧 볼 수 있을 것이다. 그 새 종교는 동정적인 것처럼 보여지리라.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 새 종교는 비그리스도교 신앙들을 끌어들일 것이며 이 운동을 방어하기 위하여 설득력 있는 온갖 거짓말이 제시될 것이다. 하느님의 법칙들은 완전히 무시될 것이며 그들의 범세계적 복음화로의 새로운 접근 방법을 정당화하기 위한 모든 시도가 이루어지리라. 그러한 변화를 방어하기 위하여 나의 교회 안에 있는 자들에 의해 행해질 연설들은 이 새로운 허위 교리의 첫 대목을 소개하기 위해 필요하게 될 터인데 그 속에는 독특한 기만이 담겨 있으리라. 나의 가르침을 묘사하기 위해 사용되는 말들은 나를 진정으로 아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친숙하게 여겨지지 않을 것이다.
나를 언급할 때에는 나의 신성을 업신여기고 모욕하는 말을 사용하리라. 나는 내 자신의 사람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안다. 나는 나의 적들을 알며 그들에게 귀 기울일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은 나를 안다고 말하리라. 나의 적들이 그들이 내게서 왔다고 말하거나 나에 대해 경멸하듯이 말하거나 나의 말씀을 거의 존중하지 않거나 나의 말씀을 다시 정의하려고 할 때에는 경계심을 가져라. 나의 가장 교활한 적조차도 나의 원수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이 항상 혼동스러울 터이므로 자신도 더듬거릴 것이니 말이다. 하느님께로부터 오며 거기에 성령이 현존하는 그 무엇도 어떤 식으로든 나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조롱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나의 교회 내부에서 혼란을 목격하고 인간의 요구와 갈망을 존중하는 새로운 교리를 목격하게 될 때에는 그것들이 가져다주는 그 무엇도 좋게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추종자들인 너희는 마음이 동요하고 겁을 먹고 슬픔에 가득 차게 되리라. 곧 추악한 머리를 드러낼 이 아주 혐오스러운 것으로부터 내가 하느님의 자녀들을 구원하는 걸 도울 은총을 너희들 가운데 나를 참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부여하는 것은 그런 일들이 곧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다. 나의 선물들을 받아들이고 너희를 돕고 또한 너희를 인도해 주겠다는 나의 약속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내가 지금 이를 너희에게 가져다 줄 터이니. 나의 말씀은 오래전에 인류에게 주어졌다. 그 말씀은 새로운 게 아니다. 그 말씀에 무엇을 덧붙이거나 변경하는 자는 큰 고통을 당하리라. 이는 거룩한 성경에 예언되어 있으며 바로 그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나의 말씀은 나의 원수에 의해 조작될 것이며 세상 사람들은 그 결과로 생기게 될 거짓말을 집어삼키리라. 너희의 예수.